네, 그래서 송강호 박사, 박태원 수사가 불법으로 체포되어서 지금 부당하게 감옥에 갇힌 지 벌써 두 달이 훌쩍 지났네요.
네.
계속 7월부터 이 앞에서 제주지방법원 앞에서 지금
네.
부당하게 구속된 사람들의 석방을 촉구하면서 계속 여기서 지내시는 거죠?
네. 네. 7월 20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오늘이 54일째 되는 날.
네, 그동안에 무슨 변화가 있었습니까?
글쎄, 변화는 없는 것 같고, 그 법원의 판결은 더 유신으로 회귀한다는 느낌이 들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제주지방법원이 제대로 된 이런 재판을 하지 않고 강정은 무조건 유죄를 준다 이런 말도 있던데요.
느껴질 만큼이에요. 제대로 사안에 대해서 앞뒤 전후를 다 보는 게 아니라 일방적인 경찰이나 자본의 주장에 대해서 전후 사안을 두루 살펴보고 객관적인 심판을 내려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못한 심판이 내릴 때가 많습니다.
강정 사안에 대해서 다른 법원에서는 무죄가 나는 경우도 있는데 똑같은 사안이 제주법원에서 재판을 받으면 이게 항상 유죄 이렇게 나와요.
네, 느끼기에 제주지방법원은 해군기지 공사에 대한 부당함을 합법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주 해군기지 문제가 참 여러 가지 문제가 아직까지 풀리질 않고 있는데 정부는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든 공사는 멈추어야 하고, 강정의 해군기지는 분명한 군사기지입니다. 평화를 위해서는 군비 경쟁에 뛰어들 것이 아니라 더 많은 대화와 인내를 가지고 노력하는 자세가 진정한 평화를 이룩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법부랑 국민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판사님들이 보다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엄정하게 사건의 전후를 살피는 노력이 필요하고, 그리고 최근에 있어 봤던 모든 사건은 저 건설 자본, 토목 자본이라고 부르죠. 토목 자본의 요구에 일방적으로 손을 들어주는 재판이었습니다. 예, 그 점에 대해서 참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강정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해군기지 어떻게든 막아낼 겁니다. 많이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